장보고에 아주 기분 좋은 일까지 생깁니다.
어?
힘이 되는 든든한 친구가 청해진에 찾아온 겁니다. 누굴까요? 정년이었습니다.
어.
장보고가 당나라 무령군을 나올 때 정년은 그곳에 남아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시간이 흘러 정년도 신라로 귀국하고 고향 완도로 온 겁니다. 당나라에서 무예로 장보고와 어깨를 나란히 하던 정년까지 합세했으니까 장보고 어떻게 했어요?
아, 든든하죠.
든든하죠.
친구가 또 왔는데. 음.
어.
자, 그렇게 믿음직스러운 사람들과 함께 장보고는 구상한 계획을 쫙 펼칩니다.
아, 무역을 하겠다
아, 무역.
그렇죠.
했잖아요.
네, 무역입니다. 본격적으로 청해진을 무역기지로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장보고는요, 신라인과 제당 신라인 등 자신의 인맥을 활용해서 대형 무역선단을 조직해서 활발하게 삼각 무역을 펼칩니다. 장보고 선단은요, 더 멀리 더 활발하게 움직여서요, 신기하고 희귀한 물건들을 가져와서 팔기도 합니다. 특히 돈 되는 거, 왕실과 귀족들이 혹할 만한 거,
어, 어 뭐였을까?
바로 사치품.
오.
자, 그러면 장보고 선단의 배엔 어떤 희귀하고 귀한 물건들이 실렸을까요? 구 세기 세 나라에서 아주 핫한 주목을 받았던 물건들이 있습니다.
어.
한번 보시죠. 비취모. 비취모는요, 바로 이 물총새의 털입니다.
와.
자, 이걸 어디에 사용했을까요?
옷.
바로 당나라 왕실이나 귀족들은요, 비취무로 이 모자나 장신구를 만들었고요. 신라 귀족들은 목도리나 허리띠 이런 것들을 만들곤 했죠.
음, 눈에 봐도 너무 예뻐요. 네, 화려하고.
화려하고 좀 색깔이 다르죠.
예.
그쵸? 자, 다음 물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와, 이게 뭐예요? 무슨 물건이지?
대모 머리빗. 빗의 이 손잡이 부분을 좀 잘 보세요. 이 부분을 대모로 만든 겁니다. 그렇게 장보고 선단이 확보한 사치품은요, 신라 귀족들이 모여 사는 수도 서라벌은 물론이고요, 부유한 세력들이 있는 지방에까지 쫙 깔립니다.
갖고 싶었을 것 같아요.
음.
너도 나도 갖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막 서로 사려고 막 아우성이었겠죠. 장보고 선단의 물건들이 인기가 높아질수록 이 장보고의 명성과 입지는
아, 점점 올라왔겠죠?
네, 장보고의 인기 하늘을 찌릅니다. 자, 무역이 활발해지면서 장보고의 청해진은 날이 갈수록 성황을 이룹니다. 당나라와 일본을 향하는 장보고 선단의 무역선들은 바쁘게 청해진을 드나들었고요. 청해진은 단숨에 국제무역의 중심지로 떠오릅니다. 자, 그렇게 장보고가 명실공히 동아시아 해상무역을 이끄는 주인공이 된 겁니다.
와.
교수님이 장보고가 사실 무역만 잘해가지고 유명해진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당시 중국 기록을 보면 장보고에 대해서 의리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무역 상인인데 왜 저런 기록을 남겼을까 생각해 보면 사실 그 이익을 쫓아가는 것만 가지고 이 국제적으로는 그렇게 대규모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는 힘들죠. 결과적으로는 장보고의 의리, 신뢰, 정의감 이런, 이런 품성들이 예, 당시 중국인들에게 돋보였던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신라를 넘어 해외에서도 장보고라는 인물을 인정한 겁니다. 무역상으로서의 능력은 물론이고요. 인품까지 갖춘 장보고니까 당연히 장보고의 청해진은 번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청해진을 성공적으로 이끌며 이름을 드높인 장보고. 그런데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팔백삼십칠 년 오월의 어느 날 장보고가 있는 청해진에 예상치 못한 인물이 찾아옵니다.
청해진에?
청해진에 찾아온 건요, 흥덕왕 옆에서 국무총리격인 시중을 지낸 김우징이란 인물이었습니다.
음.
자, 이때 청해진에 들어선 김우징의 얼굴은요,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대체 김우징은 왜 갑자기 청해진으로 왔을까요? 김우징이 청해진으로 왔을 때 신라 왕실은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흥덕왕이 후손 없이 세상을 떠난 후에 왕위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어? 아.
<gasps> 아.
네, 이때가 신라 말기였는데요.
어, 난리 났다.
귀족들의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커졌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왕이 죽으면 귀족들이 서로 왕위에 올라서 권력을 차지하려고 들고 일어난 겁니다. 그렇게 다음 왕위를 놓고 귀족들 사이에서 살벌한 싸움이 벌어졌을 때 흥덕왕의 뒤를 이을 유력한 후계자였던 김우징의 아버지가 살해당하고 만 겁니다.
왕위를 노린 흥덕왕 조카가 범인이었습니다. 이후 흥덕왕의 조카는요, 신라 사십삼 대 희강왕으로 즉위합니다.
흥덕왕을 만날 때 김우징이 이 시중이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을 만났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그다음 김우징이 청해진을 만들 때도 아마 적극적으로 후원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장보고가 누굽니까? 의리의 사나이. 그러니까 그 의리와 도의를 지키는 것이 장보고의 인생 철학에도 맞는 거였겠죠.
아버지가 살해당한 뒤 김우징 어떻게 했습니까? 오? 이대로 경주에 있던 나도 죽겠는데?
예.
그래서 김우징은 장보고가 지키는 안전한 청해진으로 몸을 피한 겁니다.
음.
자, 이때 김우징을 보고 장보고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근데 그 김우징을 지켜주는 거는 결국 한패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의 왕실과 척을 지는 거여서
그러니까요.
오.
되게 머리 아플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기로에 놓인 장보고는 정말 밤새 고민, 고민, 고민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숨겨달라는 김우징에게 장보고는 답을 합니다.
아.
장보고의 답! 김우징을 숨겨주겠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신라를 적으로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근데 이게 또 너무 막 정의감이나 막 뭐 바로잡으려고 한 이런 마음이 있는 것보다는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은 딱 어느 정도는 좀 어 손 대면 안 되는데.
그렇게 이 년가량 청해진에서 지낸 김우징. 그 사이 신라 왕실은 또 한 번 피바람이 불어서 왕이 바뀝니다.
아유 난리다.
이번엔 김우징 아버지를 죽이는데 앞장섰던 또 다른 귀족이 왕이 됩니다. 그러자 이때 김우징은 꾹꾹 누르고 있었던 울분과 분노를 쏟아냅니다. 김우징은 이때 장보고에게 마음에 담아둔 은밀한 계획을 털어놓습니다. 장보고가 가진 군사를 빌려서 왕실을 치겠다는 겁니다.
와, 반, 반역?
와.
군사를 내준다는 건 김우징을 숨겨주는 것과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왕을 바꿀 역모를 돕는다면 장보고가 지금까지 쌓아올린 모든 것들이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하.
자, 이때 장보고는 과연 어떤 대답을 내놓았을까요? 의를 보고도 행하지 않으면 용이 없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명령하시면 곧 따르겠습니다.
와.
너무
장보고는요, 군사를 내어달라는 김우징에게 그러겠노라고 답한 겁니다.
와.
아.
청해진 군사 중 무려 오천 명의 군사를 내놓습니다. 장보고는 가장 믿음직스러운 정년에게 군사를 이끌도록 합니다.
아, 정년 아직 옆에 있고.
네, 네,
아우, 저 정년까지.
진짜 오래 가군요, 진짜.
네. 이렇게 모든 걸 걸고 자신을 돕는 장보고를 보고 김우징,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진짜 감동이죠.
음.
그래서 김우징은요, 장보고에게 약속을 하나 합니다.
음.
김우징은 장보고에게 어떤 약속을 했을까요? 네, 이렇게 손 잡을 때 쓰는 방법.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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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네, 정답. 네, 네,
내가 왕이 되면 내 딸과 너 아들과 결혼시키겠다.
정답.
아, 아,
와!
아, 근데 오답.
아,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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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아, 아, 아,
<laughs> 오답,
정답, 정답,
잠깐만, 잠깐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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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오답, 오답.
정답. 내 아들과 너의 딸과 결혼시키겠다.
네, 정답.
아, 거꾸로, 거꾸로.
<laughs>
아, 장보고 딸이 있네요.
장보고 쪽은 목숨을 다 거는데 김우징이 갑자기 우리 딸이랑 결혼시켜주, 아니, 아들이랑.
아니죠.
어이, 왕이 되잖아.
왜냐면은 왕실과의 결혼이기 때문에 그만큼 신분이 없던 장보고네 집 입장에서는 상승하는 거죠.
그럼 어렸을 때부터 그 신분에 대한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죠?
네.
아, 약간 신분이 조금 올라가고.
어렸을 때부터 그 신분.
네, 맞습니다. 딸이 왕실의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야, 이거는 신분이 바뀌는 일입니다. 장보고로선 상상도 못 해본 제안 아니었을까요?
음.
자, 그렇게 거사를 성공시키고 훗날 사돈이 되자고 약속한 장보고와 김우징. 장보고는 그렇게 본의 아니게 반역을 주도하는 입장이 됩니다.
아.
아.
자, 그렇게 정년과 청해진 군대를 필두로 김우징의 장군들도 함께 출격합니다. 장보고는요, 정년을 굳게 믿고 이 거사가 성공하길 기원하면서 정년에게 꼭 이기고 돌아오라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왕실에서도요, 김우징이 반란을 일으켰다는 소식에 군대를 출격시킵니다.
와,
와.
자, 그렇게 경주로 가는 길목에서 맞붙게 된 두 세력.
와,
얼마 후 초조하게 기다리는 청해진의 장보고에게 그 결과가 들려옵니다.
우와, 제발.
바로 김우징과 장보고의 군대가 승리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오!
어, 와, 어, 어.
와. 오, 아, 실패했을 줄 알았는데.
자, 그렇게 경주의 궁으로 입성한 김우징, 신라 제사십오 대 왕 신무왕으로 즉위합니다.
큰 공을 세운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장보고.
장보고. 신무왕은요, 장보고를 경주로 불러들입니다.
이야.
와.
그리고 이렇게 고마움을 표합니다.
오.
청해진 대사 궁복을 감의 군사로 봉하고 시급 이천 호를 주었다.
음.
신무왕은요, 장보고를 지금의 군 최고 사령관에 준하는 감의 군사에 임명합니다. 그리고 왕족이나 공신이 받는 시급을 이천 호나 내려줍니다.
와.
시급 이천 호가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자, 신라 그 삼국통일에 가장 큰 공로가 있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김유신.
네.
네.
네, 김유신이 받은 시급이 오백 호였습니다.
<gasps> 근데 이천 호.
와.
네,
엄청나네요.
이런 어마어마한 걸 줘도 아깝지 않을 동지라고 신무왕은 생각했던 것이죠.
네.
자, 신라 최고 중앙 귀족에 버금가는 지위와 재산을 누리게 된 장보고.
역시 의리 지켜야 되는 게 맞다.
근데 마음 한켠으로는 어, 그 결혼 그 약속 <laughs> 하겠지? 언제쯤 할까? 그 기대. 마음 변하면 안 되는데.
이천 호로 끝나는 거 아닌가.
어, 아, 그건 아니지.
네.
에이.
우, 우리 딸 준비해.
어, 준비해놨는데.
딸 준비해.
그럼 안 되지.
그런데 이런 장보고의 영광을 탐탁치 않게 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
누구겠습니까? 바로 신라 중앙 귀족들이었습니다. 중앙 귀족들은 아니, 평민 출신 장보고가 왕의 총애를 받고 기세등등해진 이 상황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예요.
없죠.
왜? 장보고는 그런 귀족들의 분위기를 예민하게 감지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자신의 본분에 충실하기 위해 청해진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런데 장보고의 평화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팔백삼십구 년 칠월 장보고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신무왕, 자신이 도와서 왕위에 올랐던 그 신무왕이 즉위 육 개월 만에 병으로 사망하고 만 겁니다. 사망하고 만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왕이 된 건 누구였을까요?
아들.
네, 맞습니다. 신무왕의 아들 문성왕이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결혼 안 했잖아.
그렇죠.
근데 결혼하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 아들은.
그래서 아, 그 얘기 그 빨리 가서 빨리 하자 결혼.
우리 딸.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문성왕은요, 즉위 후 깜짝 놀랄 선언을 합니다.
어.
장보고 대사의 딸을 아내로 맞을 생각이요. 장보고의 딸을 왕비로 삼겠다는 거였습니다.
와.
어, 이 소식들은 조정 대신 우르르 몰려와서 이렇게 얘기했겠죠?
왜?
궁복은 바다의 섬사람이거늘 그 딸을 어찌 왕실에 짝지을 수 있겠습니까?
다 반대하네요.
네, 아니 고작 섬 출신 평민이 장보고의 딸을 어떻게 왕비로 들이냐는 거였습니다. 장보고가 아무리 국제무역상이 되고 귀족에 버금가는 지위와 재산을 누려도 중앙 귀족 사회에선 그저 평민, 그 평민 취급밖에 못 받았던 겁니다. 근본 없는 장보고가 왕실 일원이 된다? 아우, 귀족들은 절대 용납할 수 없었던 것이죠. 자, 문성왕.
아,
아, 좀 진행했을 것 같아.
밀, 밀어붙여야죠.
이러고 쳐야지.
문성왕은 중앙 귀족들을 꺾지 못하고 뜻을 거둡니다.
<gasps> 어,
어?
아,
오, 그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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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너무 세게 반발했나?
아니 잠깐만요.
그럴 수 있지.
거짓말.
예, 사실 이번 참에 귀족들이 토달지 못하는 그런 신분으로 올라서고 싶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장보고의 꿈은 결국 그 신분 때문에 다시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내가 너의 왕 아버지를 어떻게 왕을 시켰지? 다시 한번 한번 군사를 모아봐야 되나?
하지만 다행히도 해상왕 장보고의 위세는 여전히 건재했습니다. 장보고는 당당히 최고로 군림할 수 있는 그곳 청해진에서 무역에 집중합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 청해진에 있던 장보고에게 뜻밖의 누군가가 찾아옵니다. 김우징의 부하장수이자 한때 동료였던 염장이었습니다.
뭐야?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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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장보고를?
어, 저 뭐라고? 뭐야?
<gasps>
왜?
너무 뜬금없는데?
장보고가 한때 김우징의 부하장수였던 염장의 칼에 찔려 죽은 겁니다.
우와, 죽었어요?
<gasps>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니, 분위기 좋았는데요?
그렇죠. 염장은요, 김우징을 왕으로 세울 때 장보고의 군대와 함께 움직였던, 장보고와 뜻을 함께했던 장군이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돌연 장보고를 암살한 겁니다. 대체 염장은 왜 장보고를 암살했을까요? 바로 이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궁복이 왕이 딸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에 원한을 품고 청해진을 근거로 반란을 일으켰다.
아.
당시 장보고가 자신의 딸이 왕비가 되지 못한 것에 앙심을 품고 청해진에서부터 반란을 일으켰다 라는 소문이 경주에 돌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 소문의 위협을 느낀 사람들이 과연 누구였겠습니까?
왕이죠.
왕이죠.
네, 수도 경주에 있는 왕실과 장보고를 견제하고 있었던 중앙 귀족들이었겠죠. 그런데 마침 그때 장수 염장이 왕실로 찾아와 이렇게 말합니다. 염장이 와서 아뢰기를 조정에서 다행히 신의 말을 들어주신다면 신은 한 명의 병졸도 번거롭게 하지 않고 맨 주먹으로 궁복의 목을 베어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였다.
<gasps>
장보고가 반란을 일으켜서 경주까지 쳐들어오기 전에 직접 청해진으로 가서 궁복, 즉 장보고를 죽이고 오겠다고 한 겁니다. 장보고의 무시무시한 군사력이 두려웠던 문성왕은요, 염장의 제안을 단번에 받아들입니다.
아, 치사하다, 치사.
장보고의 무시무시한 군사력이 두려웠던 그렇게 왕실의 동의하에 청해진으로 달려온 염장. 염장은 청해진에서 일하고 싶다는 말로 장보고의 환심을 산 뒤 기습적으로 장보고를 찌른 겁니다.
아,
와.
아, 진짜 치사하다.
너무 예, 너무 예상 예상 밖이다.
아, 진짜.
예.
장보고는 염장이 자신을 배신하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음 놓고 있다가 이렇다 할 대처도 못 해보고 그만 목숨을 잃고 만 겁니다.
저는 여기서 솔직히 더 갈 줄 알았거든요. 여기서 갑자기 마감이 될지도 몰랐어요.
음, 실제 이렇게 와, 억울하게 죽는 건 상상도 못했을 죽음이어서 아, 참 눈을 못 감았을 것 같아요.
음.
동아시아 바다를 장악했던 해상왕의 너무도 허무하고 허무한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러면 장보고가 진짜 그 반란을 일으킬 시도를 하긴 했나요?
어, 기록상으로는 반란을 일으켰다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 반란을 일으켰거나 일으킬 의지가 있었는지는 사실은 의문입니다. 실제 장보고의 죽음이 삼국사 기록은 팔백사십육 년으로 나오는데 일본서기에는 팔백사십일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학계에서는 팔백사십일 년 기록이 맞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삼국사기 기록 자체에 의문이 많은 그런 지점들은 장보고의 반란 역시 실제 상황보다는 하나의 귀족들이 내세웠던 명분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자, 그런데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장보고가 죽고 청해진, 누가 차지했을까요?
<gasps> 염장?
어? 설마.
염장이었습니다.
어?
<gasps>
장보고의 자리를 장보고를 죽인 염장이 차지한 겁니다. 자, 그런데 염장이 장악한 청해진의 주민들이 이후에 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떠나죠.
음.
있기도 싫어.
네, 염장을 수장으로 인정하지 못한 청해진의 많은 주민들이 염장을 피해 당나라와 일본으로 뿔뿔이 흩어졌거든요. 결국 팔백오십일 년 장보고와 장보고를 따르던 사람들이 떠난 청해진은 무역항으로서의 기능을 잃어버리고 폐쇄됩니다. 청해진이 세워진 지 불과 이십삼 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동아시아 무역의 한 페이지를 찬란하게 장식했던 장보고가 모든 걸 쏟아부은 청해진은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음.
장보고가 해상 왕국을 이제 건설했고 신라의 많은 부를 이제 가지고 오는 건 신라 귀족들 다 알 텐데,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보고를 제거하려고 했다고 하는 그만큼 옹졸하고 좁고 편협하고 멸망의 길로 들어가는 하나의
음.
아.
징조라고 볼 수도 있죠.
맞네.
당시 꿈을 가질 수 없는 신분이었지만 도전을 통해 결국 바다의 신의 반열에 오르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그의 도전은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요. 이후 궁예, 견훤, 왕건과 같은 호족들의 새로운 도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